태풍 마이삭은 동해안에 최고 12m나 되는 어마어마한 파도를 몰고 왔습니다. 아파트 4층보다 더 높은데요. 가공할 만한 파도의 위력은 동해안 곳곳에 깊은 생채기를 남겼습니다. 이규설 기자입니다.
한반도 동쪽 끝 4층 건물 높이로 몰아친 초대형 파도는 동해안 끝자락에 있는 땅 포항 구룡포를 집어삼켰습니다. 파도를 막아야 할 방파제는 힘도 못 쓴 채 산산조각났고 바다와 맞닿은 어촌 마을도 쑥대밭이 됐습니다. 지붕이 날아가고 벽이 무너지는 걸 직접 보면서도 마땅히 도움 청할 곳조차 없었습니다.
나가지를 못했어요. 방 안에 갇혀가. 전화도 안 통하지. 막 전화도 안 되지. 이러니까 119도 전화를 해줄 해도 전화가 안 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와, 죽는 줄 알았어요.
강한 파도를 맞고 지붕은 날아가 버렸고 천장은 이렇게 푹 주저앉아 버렸습니다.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손님이 끊긴 횟집들은 이번 태풍이 더 원망스럽습니다. 정전으로 산소 공급이 중단된 수족관 안에선 값비싼 도미며 대게가 모두 죽어버렸습니다.
있는 수족관마다 다 죽었어. 우리 집, 예, 저희 집 말고, 예, 그리고 시장 전체가 다 죽었어.
알겠습니다. 태풍이 빠져나가는 길목에 위치해 오늘 오전까지 비바람이 몰아친 울릉도. 산더미만한 파도가 피항해 있던 배들을 덮치면서 울릉도와 독도를 오가는 여객선 한 척이 전복됐습니다.
기상청 방송에 참 세기는 세다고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이래까지 셀 줄은 몰랐고 10년 전에 매미 파도보다도 월등하게 세고 있습니다.
동해안의 끝자락에서 직접 겪은 태풍 마이삭의 파괴력은 상상 그 이상이었고 엄청난 파도의 위력은 곳곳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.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.